봄이 오는 아리랑 고개에 님은 불상이라네.
엔칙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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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맛 완전 반칙!
하지만 to you 사랑한다 말하고 싶어. 한많은 대동강아.
미를 꾸미는 사람이 짱이야. 미짱들 안녕하세요. 네, 국어 강사 평생교육학사 출신 미짱TV 최영입니다. 자, 미짱님들 오늘 평온한 일요일 보내시고 계십니까? 네, 오늘 이렇게 미짱TV 연예가 중계에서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고요. 자, 오늘은 우리 송가인 가수 단장님에 대한 좋은 소식과 6.25와 관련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늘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으로는요. 네, 어제 트롯매직유랑단 보셨습니까? 네, 드디어 2연승을 달성했습니다. 자, 우리 송가인 단장님께서 아리랑 낭낭이라는 또 멋진 오프닝 송으로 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런 아리랑을 넣은 노래를 부르셨죠. 자, 그리고 또 뭐라 하셨습니까? 히딩크 감독처럼 아직 승리에 배고프다 하셨는데, 네, 우리 한강님께서 모나리자를 마지막에 또 멋지게 불러주셔서 2연승을 달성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송가인 단장님께서 민우혁 씨가 나오셔서 성공한 덕후가 되셨다는 그런 말씀 계셨는데요. 네, 여기 영상 보시면 네, 굉장히 기뻐하시죠? 네. 자, 그리고 자, 두 번째 소식은 우리 송가인 단장님께서 이제 성공한 덕후를 넘어서 성공한 국민가수 대열의 반열에 오르셨습니다. 자, 그래서 24일 우리 청와대에서 송가인님을 초청해서 그날 국가유공자 50명을 모시고 국빈 대접을 해서 행사가 이루어졌는데요. 자, 우리 송가인 단장님의 한많은 대동강 그리고 단장의 미아리고개 외에 세 곡이나 더 부르셔서 미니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그런 힐링송을 전파하셨다는 또 기쁜 소식 알려드립니다. 전 세계적인 코로나라는 재앙이 닥쳐 정말 힘든 가운데서도 대한민국의 트로트 새바람이 불어서 또 많은 위로와 힐링을 주시는 데 있어 우리 송가인 미스트롯 우승자 우리 찐의 그런 송가인님의 공을 굉장히 청와대에서 높이 평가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국가유공자와 그리고 보훈가족 50명을 모시고 영빈관에서 5곡을 부르시면서 듣는 동안 행복한 축하 공연이고 위로 공연이라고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듣는 분들도 힐링이 되면서 참 행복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라에서도 누구도 아닌 우리 송가인 가수 단장님을 모셔서 이렇게 축하 공연과 위로의 공연을 했다는데 너무 자랑스럽고, 그리고 또 우리 송가인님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이제는 글로벌로 정말 K트롯을 알리는 선두주자가 되셔서 우리 엄마 아리랑 그리고 우리 국악을 또 하셔서 굉장한 우리의 판소리의 그런 아름다움을 널리 널리 알려줘서 월드 가수, 글로벌 가수 되시길 또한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자, 여기 기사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송가인 침샘 자극 레전드 먹방으로 치킨 광고까지 클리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송가인 단장님께서 이제 너무 맛있게 정말 잘 드시니까 복스럽게 드시죠? 엔칙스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되셔서 25일 날 첫 광고 방송이 방영되었습니다.
엔칙스. 이 맛 완전 반칙! 엔칙스 치킨. 가인이는 엔칙스여라.
네, 이렇게 정말 맛있게 드시니 정말 빨리 저희 집 가까운 데도 엔칙스 치킨 가맹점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여름 하면 또 치맥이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템이죠. 그렇게 해서 시원한 맥주와 엔칙스 치킨 같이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또 국민 먹거리를 위해서 야채로 숙성한 그런 또 웰빙의 치킨이라 하니 건강에도 좋고, 그리고 또 우리 송가인 단장님께서 또 굉장히 이렇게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치킨이니 정말 빨리 먹고 싶습니다. 네 번째 소식은 네, 어제 불후의 명곡 토요일 저녁 부부 아티스트 편에 저번 주에 신승태님께서 또 노래 부르셨는데 이번 주는 우리 신미래 양이 신유 코치님과 함께 듀엣으로 내 사랑 투유를 부르셨습니다.
하지만 to you 사랑한다 말하고 싶어.
너의 목소리 귓가에 들려올 때면 아직도 to you 내게 남아있는 작은 사랑을 하고파.
네, 이렇게 정말 유니크한 목소리로 아름답게 화음을 넣어서 신유님과 불러서 감탄을 자아내고 정말 독보적이다, 칭찬 일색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미래 양의 오래간만에 이렇게 또 불후의 명곡 출연하셔서 우리 트롯매직 유랑단으로서 또 열심히 활동하고 홍보하고 있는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네, 다섯 번째 소식은 제가 사는 부산에 관한 소식입니다. 지난 25일 6.25 전쟁 기념식을 부산에서 처음으로 행사를 했었습니다. 자, 우리 6.25 때 부산이 임시정부였죠. 그래서 정말 부산에서는 처음으로 열리는 정부기관에 의한 6.25 기념 행사였는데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1950년 6.25 발발 때부터 또 휴전, 협정, 정전 체결까지 1129일을 기념하고 그리고 다시 비상하자라는 그런 기념 행사를 부산에서 열린 게 굉장히 감명 깊었고 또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부산의 송가인 유튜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고장, 제가 사는 부산에서 기념식이 있었다는 거 기쁜 마음으로 또 알려드립니다. 네, 이렇게 우리 송가인 가수 단장님 관한 기쁜 소식, 그리고 트롯매직 유랑단원 소식, 그리고 또 6.25와 관련된 내용으로 오늘 전달을 드렸는데요. 네, 우리 부산에서 6.25 기념 행사를 했는데 영화의 전당에서 했습니다. 해운대에 굉장히 큰 영화의 전당이 있죠. 그래서 우리 부산은 국제영화제로도 유명한데요. 어제 제가 사실은 태극기희날리며 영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그때 우리 국군 장병들이 안 계셨더라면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의 이렇게 선진국으로 발전할 수 없었을 거고, 그리고 또한 우리 후손들이 이렇게 안전한 대한민국에서 살아가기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또 울기도 하고 굉장히 다시 감회가 새로웠는데요. 오늘 제가 가면서 영상으로 하이라이트 마지막 부분 보여드리면서 제가 오늘은 마치려고 합니다. 자, 우리 미짱님들 오늘 또 행복한 일요일 되시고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들 좋았다, 정말 새로웠다, 감회 깊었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저도 행복하겠습니다. 오늘 또 나머지 일요일 행복하게 보내시고 우리 수요일날 슬기로운 미짱 생활에서 뵙겠습니다. 미짱님들 안녕.
형 믿지? 지금까지 참고 있을 수 있었어. 우리 다시 만날 때 그때죠. 꼭 돌아와야 돼. 어?
돌아와서 구두 완성한다고 했잖아요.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돌아온다고 약속했잖아요. 말 좀 해요. 50년 동안이나 기다렸는데 이 동생한테 뭐라고 말 좀 해요. 형 혼자 두고 오는 게 아니었는데. 형!